안녕하세요. Dr.B0ang샘입니다. 만성 신부전 환자들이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 크게 두 축이 있는데요. 하나는 진료를 잘 받는 거고, 하나는 여러분들이 관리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진료를 잘 받는 부분들은 좋은 의사를 찾아가고 좋은 의사한테 관리를 잘 받으시면 되는 부분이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할 일은 그 음식을 어떻게 먹고 그 음식을 어떻게 관리를 하고 또 주의해야 될 건 무엇이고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릴 내용이 그 만성신부전 환자의 포괄치료에 관한 내용인데요. 여기에는 당뇨병과 고혈압의 포괄치료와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당뇨병, 고혈압, 그 만성신부전의 포괄치료를 이렇게 다 합쳐가지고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제한, 말 그대로 저염식에 관한 내용인데요. 나트륨은 심혈관 질환과 굉장히 관련이 높아요. 나트륨이 높은 사람은 심근경색이라든지 협심증이라든지 이런 질환과 굉장히 관련이 있고, 그 만성 신부전 환자한테도 좋지 않습니다. 콩팥이 하는 일이 수분 조절, 소금 조절인데, 소금을 많이 먹는다는 거는 그만큼 그 신장에 부하를 많이 주는 일이에요. 그래서 신장과 심장 모두 망가지는 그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소금 제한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트륨 하루 제한량은 하루 섭취 이 그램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나트륨은 여러분들이 먹는 소금하고는 좀 달라요. 나트륨을 소금으로 환산하면 소금 오 그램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하루 세 끼 먹는 쌀밥 안에 소금의 양이 총 이 그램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먹을 수 있는 소금의 양은 오 그램인데 삼시세끼 먹는 밥에 이 그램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루에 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소금의 양은 삼 그램이 되는 겁니다. 끼니로 나누면 한 끼당 일 그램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소금 일 그램은 간장 오 씨씨, 그리고 된장 십 그램, 고추장 십오 그램에 해당되는 양입니다. 그러면 하루 일 그램을 어떻게 드실 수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반찬과 국은 다 무염으로 일단 조리를 하시는 것이 계산하기 편합니다. 밥을 드실 때 모든 반찬은 다 일단 무염으로 하시고, 간장이나 소금이나 이런 된장이나 고추장을 한 끼에 드실 수 있는 양을 정해서 자그마한 종지에 먹을 양을 이렇게 식탁에 올려놓고, 식사를 하실 때 그 무염으로 조리한 국이나 반찬들을 이렇게 찍어서 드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이런 무염 식이를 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분들은 아, 나 그거 먹고는 너무 식사를 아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조금이라도 염도를 높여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일반 밥에 그 하루 세 끼에 이 그램의 그 소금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무염밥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무염밥을 드시면 그만큼 그 추가적으로 소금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끼에 먹을 수 있는 소금의 양을 늘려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집에서 혼자 드시거나 아니면 누가 차려주실 때는 자기가 먹을 소금의 양을 정할 수 있지만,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외식을 한다거나 아니면 가족들과 같이 식사를 할 때는 본인이 먹을 수 있는 양을 이렇게 정해놓고 먹을 수가 없어요. 무염 식사를 다 같이 먹자고 할 수가 없고, 밖에서 외식할 때는 무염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은 따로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본인이 먹을 수 있는 양을 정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김치를 예를 들면 소금 일 그램에 해당되는 김치는 어, 배추김치 세 쪽, 깍두기는 여섯 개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배추김치 세 덩이를 놓으면은 식사할 때 그거를 한 덩이씩 먹으면 그 세 숟가락 외에 나머지는 그냥 너무 싱겁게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은 자기가 먹을 양을 따로 정해 놓은 다음에 그 가위를 가지고 잘게 자른 겁니다. 잘게 잘라서 식사할 때마다 그걸 조금 조금씩 떠서 드시면 식사하실 때 크게, 어, 저염이라는 생각을 안 하고 드실 수 있으니까 그나마 그 식사하실 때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 먹는 빵이나 떡에는 염분의 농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짠맛이 안 나니까 괜찮겠거니 하고 드시면 몸에 염분을 엄청나게 쌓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시중에 알아보시면 무염떡, 무염빵도 있습니다. 혹시 밀가루를 좋아하시거나 떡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무염빵, 무염떡 이런 거 구해서 드시면 본인이 좋은 기호식품도 섭취하면서 저염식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반 식사로 그 영양분을 다 보충하지 못하셔서 보충식으로 드시는 분이 있어요. 보충식이라고 하는 거는 경관식이라고 해서 콧줄로 식사하시는 그런 환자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드리는 이제 캔이나 요새는 그 두유처럼 이렇게 팩으로 나온 제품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걸 보충식으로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나오는 그런 보충식에는 염분이 적당히 섞여 있기 때문에 그냥 드시면 안 되고, 또 저염으로 나온 제품들이 있습니다. 소개해드리면 뉴케어 케이디 플러스, 그린비아 알디 플러스, 앵커버 이런 거는 나트륨 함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저염식으로 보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까 이런 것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단백질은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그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만성신부전 환자 또는 당뇨 환자, 고혈압 환자 모두 단백질을 적당히 먹어줘야 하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이 단백질이라는 것이 그 일정량을 넘어서게 되면 콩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콩팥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사구체라고 부르는 꽈리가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 건데, 쉽게 말씀드리면 시골에서 쓰는 채가 있잖아요. 이런 거랑 똑같은데 거기에 만약에 이제 가느다란 곡식이나 이런 걸 하면 채가 망가지진 않겠죠.
근데 만약에 이제 거기에 돌멩이라든지 크다란 거를 거기다가 쏟게 되고 그 양이 많게 되면 이 체의 그 가느다란 그 사각형 모양의 구조물들이 손상이 오겠죠. 이 단백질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단백질을 과량을 신장에 쏟아붓게 되면 신장이 소화하고 걸르고 이런 과정에서 사구체에 손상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단백질을 일정량을 넘게 계속 먹게 되면 그 사구체가 손상이 오게 되고 결국에는 신부전이 진행하는 그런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단백질을 어느 정도 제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이 단백질을 또 적게 먹게 되면 근손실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은 이 단백질은 뭐 근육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세포에서 여러 가지 대사가는 과정, 뭐 호르몬을 만든다든지 어, 어떤 세포를 재생한다든지 이런 거에 쓰이는 굉장히 중요한 원소이기 때문에 또 아예 먹지 않는 것도 좋은 건 아니에요. 다이어트 하신다는 분들 중에 뭐 vegetarian들 중에 아예 고기를 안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좋지 않은 방법이고, 그런 분들도 그 적당량의 그 식물성 단백질뿐만 아니라 동물성 단백질에서 얻어야 되는 그런 원소들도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균형 있게 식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에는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권장이 됩니다. 만성 신부전이 있고 당뇨가 있는 환자는 그 건강한 성인과 같은 기준이고요. 당뇨가 없는 만성 신부전 환자는 요거보다 조금 더 엄격한, 어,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육 그램에 해당이 됩니다. 투석을 시작한 경우에는 투석을 할 때마다 단백질 손실이 나기 때문에 요거보다 기준이 높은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당뇨병이 없는 만성 신부전 환자를 대상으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환자가 칠십 킬로그램라고 가정을 하면 하루 총 섭취량은 칠십 곱하기 영 점 육을 하니까 사십이 그램이 되겠고, 그런데 밥 한 공기에 육 그램의 그 단백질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밥을 제외하고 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은 계산해 보면 한 끼에 팔 그램이 되겠습니다. 고기마다 좀 다르고요. 생선인지 아니면 육류인지 두부인지 또 우리 치즈나 이런 다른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잖아요. 다행히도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는 단백질 함량이 총 그램수에 비슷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팔 그램에 해당되는 이 육류의 양은 사십 그램 정도가 됩니다. 크기로 보면 탁구공이나 그 골프공 정도 크기가 되거든요. 바깥에서 우리가 그램수를 다 재고 먹을 수는 없으니까 그 정도 크기를 한 끼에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란의 경우에는 계란 한 개, 그다음에 두부는 육분의 일 모, 그리고 치즈는 일 점 오 장 정도가 되겠습니다. 어, 근데 지금까지 설명드린 고기의 양은 너무 적습니다. 솔직히 탁구공 하나 한 끼에 먹고 고기가 더 땡길 수도 있잖아요. 고기를 조금 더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밥 한 공기에는 육 그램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밥에 포함되어 있는 단백질을 줄이면 그만큼 고기 섭취량을 늘릴 수 있겠죠. 그래서 유메고항이라고 인터넷에 찾으면 이 저단백밥을 찾으실 수 있어요. 저단백밥에는 영 점 일삼 그램의 아주 소량의 단백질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없다고 하-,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일반 밥을 먹었을 경우에는 일반 밥에 육 그램, 그 다음에 우리가 추가로 먹을 수 있는 거 팔 그램밖에 안 되는데 이 육 그램을 거의 다 다시 챙겨 드실 수 있으면 육 그램 더하기 팔 그램 하니까 십사 그램이니까 거의 기존에 먹을 수 있는 양보다 두 배 가까이 그 섭취량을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단백밥을 시키셔서 저단백밥을 먹으면서 고기 양을 늘리면 그만큼 고기의 섭취를 늘릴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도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탄수화물인데요. 탄수화물에 대한 그 제한은 뭐 사실 크게 나와 있는 건 없어요. 만성 신부전인 경우에 주의해야 될 요소들이 몇 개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칼륨과 인인데, 잡곡밥의 경우에 이 칼륨과 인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만성 신부전이 있는 분들은 이 잡곡밥보다는 일반 쌀밥을 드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만성 신부전 환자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는 내용들을 설명드렸는데요. 먹는 거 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지금 간략하게 설명드린 이 몇 가지 팁을 잘 활용하셔서 치료는 저 같은 의사한테 맡기시고, 여러분들은 이런 식생활 관리, 그다음에 여기에 더해서 운동까지, 또 금연까지, 그다음에 그 여러 가지 건강보조식품은 되도록 먹지 않는다는 그런 원칙을 가지시고 생활하신다면 그 합병증 없이, 그다음에 악화 없이 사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몇 가지 팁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식생활에 잘 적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동하러 갑시다.